명예는 많은 재산보다 소중하고 존경받는 것은 금은보다 값지다. 돈에 대한 탐욕은 영혼을 썩게 한다. 빼앗긴 고지야 다시 되찾으면 되지만 사령관이 용기를 잃으면 어떻게 하겠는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교훈을 따르면 복이 뒤따르고 충고를 물리치면 재앙이 뒤따른다. 책을 읽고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당나귀가 책을 싣고 길을 걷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아 주어라. 그러면 한 끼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그러면 평생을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아이에게 무언가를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인내심 없이는 절대 남을 가르칠 수 없다. 슬기로운 자와 벗하면 자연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벗하면 기필코 해를 입는다. 항아리를 보지 말고 그 안에 든 것을 보아라. 지혜로운 사람은 이 세상에 밝은 빛을 뿌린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 인간이 선택해야 할 길은 어떤 길인가? 그것은 자기 자신이 보기에도 명예롭고 타인의 눈에도 존경받을 수 있는 길이다. 상대방의 입장에 서지 않고는 결코 상대방을 판단하는 오류를 저지르지 마라. 선을 행할 때는 그것이 초래하는 어려움과 그것이 가져다 줄 행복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고, 악을 행할 때는 일시적인 쾌락이 주는 즐거움과 그것에 뒤따를 불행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라. 운동이 건강한 몸을 위한 약속이라면 독서는 건강한 정신을 위한 양식이다. 착한 사람의 입은 생명의 샘이나 악한 사람의 입은 독을 머금는다. 말을 많이 하는 자는 죄를 피할 길이 없고 슬기로운 자는 자신의 입에 재갈을 물린다. 사람은 사악하고 난폭한 말을 함과 동시에 분별력을 잃고 올바른 삶에서 멀어진다. 교활한 말이 입에서 나오지 않도록 하고 삐뚤어진 말을 입으로 내뱉지 말라. 말보다 행동이 목소리가 더 크다. 진실이 없는 곳에는 평화도 없.
마음에 품은 생각이 순수한지 어떤지는 그의 입을 통해 나오는 말을 보면 알 수 있다. 분노의 감정은 연민의 감정으로 대체하라. 선과 악을 구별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언제 어디에서나 불행이 닥친다. 타인에게서 항상 장점을 찾도록 애써라. 그리하여 죄인을 성자로 바꾸도록 하라. 선에 몰두하면 악은 자연히 소멸된다. 다수에 이끌려 불의에 가담하지 말라. 자신이 추구해야 할 것은 오직 정의, 정의뿐이다. 한 걸음도 악한 길로 내딛지 말고 사악한 것으로부터 발길을 돌려라. 선량한 마음은 모든 것을 채워준다. 남을 칭찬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칭찬받아야 할 사람이다. 아이는 부모의 행동 양식을 그대로 모방한다. 아이의 말씨를 보면 부모의 성격을 알 수 있다. 죄는 처음에는 손님이다. 그러나 그대로 두면 주인을 노예로 만든다. 훌륭한 사람은 자신의 욕망을 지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욕망에 지배당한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하라. 선량한 행위와 이웃에 대한 사랑은 다른 모든 계율을 지키는 것만큼의 가치가 있다. 가난한 자의 것을 빼앗지 말고 품삯을 주는 것을 미루지 말라. 너 자신에게 허용되는 것을 이웃에게 금지하지 말라. 이웃을 돕는 일에 마음을 쓰지 않는 사람은 아직까지 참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먼 형제보다는 가까운 이웃이 더 낫다. 부지런한 여자를 맞이한 자는 행복하다. 그것의 가치는 진부보다도 훨씬 값지다. 제각기 자신에게 어울리는 배우자를 골라야 한다. 훌륭한 아내의 자질에는 온화한 성격과 재치, 겸손, 그리고 근면함이 있다. 남녀가 행복한 결합을 이루고 있는 곳에는 하늘의 아름다운 은총이 내려온다. 남자다운 힘과 여성의 따뜻함을 두루 갖춘 사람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인간이다.
남자는 아내를 항상 존중하고 친절하게 대해야 한다. 그래야 집안이 화목하고 복이 찾아온다. 최악의 상태에 있을지라도 행복한 것처럼 생활하라. 이윽고 참된 기쁨이 찾아올 것이다. 작은 것에도 만족할 줄 알라. 그것이 우울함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진수성찬 앞에서 다투는 것보다는 마른 빵을 먹더라도 마음이 편안한 것이 더 낫다. 참된 부자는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자, 그리고 몸과 마음이 건강한 자이다. 명예는 많은 재산보다 소중하고 존경받는 것은 금은보다 값지다. 돈에 대한 탐욕은 영혼을 썩게 한다. 빼앗긴 고지야 다시 되찾으면 되지만 사령관이 용기를 잃으면 어떻게 하겠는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교훈을 따르면 복이 뒤따르고 충고를 물리치면 재앙이 뒤따른다. 책을 읽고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당나귀가 책을 싣고 길을 걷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아 주어라. 그러면 한 끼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그러면 평생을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아이에게 무언가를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인내심 없이는 절대 남을 가르칠 수 없다. 슬기로운 자와 벗하면 자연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벗하면 기필코 해를 입는다. 항아리를 보지 말고 그 안에 든 것을 보아라. 지혜로운 사람은 이 세상에 밝은 빛을 뿌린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 인간이 선택해야 할 길은 어떤 길인가? 그것은 자기 자신이 보기에도 명예롭고 타인의 눈에도 존경받을 수 있는 길이다. 상대방의 입장에 서지 않고는 결코 상대방을 판단하는 오류를 저지르지 마라.
선을 행할 때는 그것이 초래하는 어려움과 그것이 가져다 줄 행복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고 악을 행할 때는 일시적인 쾌락이 주는 즐거움과 그것에 뒤따를 불행을 함께 저울에 올려보라. 운동이 건강한 몸을 위한 약속이라면 독서는 건강한 정신을 위한 양식이다. 착한 사람의 입은 생명의 샘이나 악한 사람의 입은 독을 머금는다. 말을 많이 하는 자는 죄를 피할 길이 없고 슬기로운 자는 자신의 입에 재갈을 물린다. 사람은 사악하고 난폭한 말을 함과 동시에 분별력을 잃고 올바른 삶에서 멀어진다. 교활한 말이 입에서 나오지 않도록 하고 삐뚤어진 말을 입으로 내뱉지 말라. 말보다 행동이 목소리가 더 크다. 진실이 없는 곳에는 평화도 없. 마음에 품은 생각이 순수한지 어떤지는 그의 입을 통해 나오는 말을 보면 알 수 있다. 분노의 감정은 연민의 감정으로 대체하라. 선과 악을 구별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언제 어디에서나 불행이 닥친다. 타인에게서 항상 장점을 찾도록 애써라. 그리하여 죄인을 성자로 바꾸도록 하라. 선에 몰두하면 악은 자연히 소멸된다. 다수에 이끌려 불의에 가담하지 말라. 자신이 추구해야 할 것은 오직 정의, 정의뿐이다. 한 걸음도 악한 길로 내딛지 말고 사악한 것으로부터 발길을 돌려라. 선량한 마음은 모든 것을 채워준다. 남을 칭찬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칭찬받아야 할 사람이다. 아이는 부모의 행동 양식을 그대로 모방한다. 아이의 말씨를 보면 부모의 성격을 알 수 있다. 죄는 처음에는 손님이다. 그러나 그대로 두면 주인을 노예로 만든다. 훌륭한 사람은 자신의 욕망을 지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욕망에 지배당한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하라. 선량한 행위와 이웃에 대한 사랑은 다른 모든 계율을 지키는 것만큼의 가치가 있다. 가난한 자의 것을 빼앗지 말고 품삯을 주는 것을 미루지 말라. 너 자신에게 허용되는 것을 이웃에게 금지하지 말라.
이웃을 돕는 일에 마음을 쓰지 않는 사람은 아직까지 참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먼 형제보다는 가까운 이웃이 더 낫다. 부지런한 여자를 맞이한 자는 행복하다. 그것의 가치는 진부보다도 훨씬 값지다. 제각기 자신에게 어울리는 배우자를 골라야 한다. 훌륭한 아내의 자질에는 온화한 성격과 재치, 겸손, 그리고 근면함이 있다. 남녀가 행복한 결합을 이루고 있는 곳에는 하늘의 아름다운 은총이 내려온다. 남자다운 힘과 여성의 따뜻함을 두루 갖춘 사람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인간이다. 남자는 아내를 항상 존중하고 친절하게 대해야 한다. 그래야 집안이 화목하고 복이 찾아온다. 최악의 상태에 있을지라도 행복한 것처럼 생활하라. 이윽고 참된 기쁨이 찾아올 것이다. 작은 것에도 만족할 줄 알라. 그것이 우울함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진수성찬 앞에서 다투는 것보다는 마른 빵을 먹더라도 마음이 편안한 것이 더 낫다. 참된 부자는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자, 그리고 몸과 마음이 건강한 자이다.